맨 처음 있었던 신세계백화점 사건은 잡고 보니 중학생이었다, 즉 촉법소년이어서 처벌이 불가하더라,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. 2시간 동안 영업을 중단해서 손해가 발생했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일단 촉법소년은요, 아까 말했듯이 형사처벌이 가능하진 않습니다. 형사처벌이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그럼 아무것도 안 하냐? 그건 아니고요. 소년 보호처벌을 받습니다. 일반적으로 초범이고 반성의 배치 있고 어쨌든 사람 인명피해는 없었고 실제 폭발물을 하지 않았으니 보호처분이 낮게 나올 것인가? 이 부분은 의문이 있습니다. 왜냐? 안타깝게도 이 사건 이후로 계속 유사한 사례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벌백계 형식으로 소년원에 가두는 높은 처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공중협박죄라는 형법의 조항이 올 3월 18일부터 새로 시행이 됐습니다. 온라인상으로 불특정 다수를 협박하는 부분에 대해서 징역형을 처벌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긴 건데요. 협박죄 있지 않나요? 협박죄는 피해자가 특정이 돼야 됩니다. 이렇게 불특정 다수를 하는 경우에 쉽지 않았고요. 그럼 과거에는 아예 처벌을 못했느냐? 그건 아닙니다. 과거에도 위계공집방, 즉 이 아이가 거짓으로 이런 걸 올렸기 때문에 경찰관들이 일을 못하고 속아서 출동을 했죠. 그래서 이걸로 징역형을 간 분들이 있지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죄를 별도로 만든 건요, 신고해서 경찰이 출동하는 단계까지 가지 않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처벌을 할 수 있고요. 협박죄보다는 좀 더 법정형이 높습니다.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요. 분명히 어느 정도 처분 수위가 나올 것입니다. 그렇지 않다면 촉법소년은 문제가 안 생기네 라는 교훈이 생길 거기 때문에 3호, 4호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좀 높은 수위 7호 이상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민사적으로는요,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책임 무능력자라고 하는데요. 배상을 받기 위해서는 그 부모에게 민법 756조 감독자 책임을 물리게 될 텐데요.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, 위계공집방으로 집어넣으면서 징역형을 받은 사람에게 법무부가 경찰, 군, 소방관 인력들이 무의미하게 출동을 했어. 이 사람들의 수당, 그리고 위자료 이런 것들을 청구해서 3,200만 원을 청구한 적이 있습니다. 이 사안도 유사하게 청구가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그 부모에게 신세계백화점이 매출 하락 등등에 대해서도 이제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. 6억이 전부 인용되진 않을 거고요. 매출 하락이 전부 이 아이 때문이란 인과관계를 입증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어쨌든 촉법소년이라 하더라도 높은 보호처분이 나올 수 있고 그 부모는 여전히 거의 1억 원에 가까운 적어도 이번 신세계백화점 사건은 억대의 손해배상 소송에 휘말릴 위협에 놓여 있다. 이런 부분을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